아미타 부처님을 진심으로 10번만 불러도, 지극한 마음으로 10번만 불러도 극락세계로 나게 하신다. 이것이 아미타 부처님의 서원입니다. 그래서 지극한 마음으로 아미타 부처님을 10번 불렀는데 왜 극락세계에 안 나냐? 이것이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아미타 부처님의 세계에 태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이 두 종류가 있다. 첫 번째가 오역죄를 지은 사람과 두 번째는 정법 훼손죄를 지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한 사람은 그렇게 아미타 부처님을 불러도 극락세계에 나기 어렵다고 합니다. 자, 그럼 오역죄가 무엇입니까? 아버지를 살인한 죄, 어머니를 살인한 죄, 아라한, 깨달은 자를 죽인 자, 그리고 또 파승이라고 해서 정법, 그러니까 이게 정법이어야 되는 거예요. 이교도면 안 되는 거예요. 정법의 단체를 훼손시킨 자, 정법을 말하는 그 단체를 훼방놓고 방해하고 그런 자, 그리고 다섯 번째가 부처님이 몸에 피를 낸 자입니다. 이렇게 아버지를 죽인 자, 어머니를 죽인 자, 아라한 깨달은 자를 죽인 자, 그리고 정법을 말하는 곳을 훼방놓은 자, 그리고 부처님 몸에 피를 낸 자, 이 자들은 아미타 부처님을 지극한 마음으로 10번을 불러도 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개, 정법을 훼손한 자입니다. 정법을 말하는 자를 자꾸 훼손시킵니다. 가서 자기가 맞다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나쁜지를 좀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어떤 자가 아라한인지, 어떤 자가 정법을 말하는 곳인지, 이 정법을 말하는 곳을 훼손시키고 그렇게 하려고 하는 자를 왜 아미타 부처님은 극락세계에 나지 못하게 하는지, 그런 자를 왜 극락세계로 데려와서 교화시키고 가르치려고 하지 않는지를 우리는 한번 심각하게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는 정말 지극한 마음으로 세세생생을 그렇게 아미타 부처님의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이 불법을 알아서 부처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그 세상을 만드신 분입니다. 그런데도 그 두 가지, 이 두 가지가 너무 많이 알려져 있지 않다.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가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정법을 말하지 않고 정법을 훼손시키는 자가 얼마나 큰 죄인지 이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무서운 죄입니다. 사실을 말해야 됩니다. 있는 그대로 내가 나의 욕심, 오욕칠정에 따른 자신의 오욕, 식욕, 성욕, 수면욕, 재물욕, 명예욕과 희노애락 오욕에 따른 자기 욕심으로 정법을 훼손시키고 있는 자들, 그 자들은 지금 자신이 지금 잠깐의 희노애락 오욕을 위해, 잠깐의 오욕을 위해 지금 무슨 짓을 저지르고 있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아미타 부처님을 10번만 불러도 극락세계에 날 수 있다. 지극한 마음으로 10번만 불러도 날 수 있다. 여기에 반드시 두 가지는 절대 나지 못한다는 걸 강조하고 싶습니다. 이것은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공덕장이 직접 상담해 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